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백만개미 한승우입니다. 2월 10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. 시장이 다시 좀 관망세가 짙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 주말에 뉴욕 시장이 하락 마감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진행돼야 되는 상원무역법 관련이라든지 또 이번 주 주중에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 등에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이 오면서 적어도 주 중반이 좀 넘어갈 때까지는 상황을 좀 따져보자 하는 그런 흐름이 이제 시장에 이렇게 퍼져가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코스피도 오늘 0.45% 하락을 하면서 아주 조심스러운 출발을 했는데, 외국인은 하루 종일 매도 우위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만, 요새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연기금이 오늘 1,800억 이상 샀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이제 그 기관은 전체적으로 매수를 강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면서 지수를 이제 조금씩 끌어올려서 보합권에서 끝날 때까지도 일단 강보합권을 만들려고 그랬지만 색깔을 빨갛게 만드는 데는 못 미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2,771억을 순매도했고, 기관은 최종적으로 2,624억을 샀습니다. 그래서 금융투자가 1,800억, 연기금이 1,800억 이렇게 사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오늘 이제 그 코스피 지수는 2521.27포인트, 지난 주말보다 0.03% 하락을 하면서 끝냈습니다. 하락이라기보다는 그냥 보합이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도 출발은 마이너스 0.37%, 이렇게 740 지수에 걸리면서 출발을 했는데, 이게 잠시 하락권에 머물렀다가 역시 이제 그 외국인들은 계속해서 매도를 하는 가운데, 이것도 이제 오늘 그 연기금이 좀 힘을 썼어요. 연기금 좀 힘을 썼는데, 코스닥에서는 연기금과 금융투자가 좀 엇갈리는 모습, 금융투자는 팔았고 연기금은 샀고, 그런 모습, 연기금 투신은 사고 이렇게 되고, 또 개인 매수도 좀 돕는, 그러면서 이제 지수가 지나면서 상승폭을 조금 늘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,069억을 팔았고, 기관은 20억을 판 걸로 정리가 됐고, 개인이 1332억을 순매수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가 750을 장중에 넘기도 했는데 749.67포인트, 지난 주말보다 0.91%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. 기술적으로 좀 보면 코스피는 아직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흐름을 고정시키지는 못했다, 이렇게 보여주고요. 다만 이제 코스닥은 1월에 이어서 또다시 상승 추세로의 변화를 일단 만들어내는 오늘까지 상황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 환율은 이 시간 현재 1451원 정도를 보이고 있어서 1450원대에 있습니다. 근데 시총 상위 종목들에 대한 그 주체별 움직임을 보면 오늘 이제 삼성전자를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어요. 그래서 외국인이 436억을 삼성전자를 샀고, 기관도 1589억을 샀으니까 상당히 많이 산 거죠, 오늘 기관이. 그 중에서 연기금이 457억을 샀고, 자사주가 한 400억 가까이 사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샀고, LG에너지솔루션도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 동시에 샀습니다. 외국인 56억, 기관이 210억. 네이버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샀습니다. 189억, 70억 이렇게 샀고, 그 다음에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파는 거는 현대차, 기아, HD현대중공업 이런 것들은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그러는 종목이 되고, 나머지들은 서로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서 알테오젠하고 HLB는 외국인과 기관이 전부 다 매도하는 그런 종목. 알테오젠은 뭐 외국인 154억, 기관 235억 이렇게 팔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비엠, 에코프로는 외국인은 사고 기관은 팔고 그랬어요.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외국인은 팔고 기관도 팔고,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파는 그런 모습을 오늘 나타냈습니다. 오늘 이제 뭐 섹터별로 움직임을 조금 살펴보면, 좀 이제 특이한 게 올해 이제 신규 상장됐던 종목들을 위주로 상승세가 강했어요. 그 와이즈넛, 뭐 PI, 이건 뭐 유리기판 진출 얘기도 있고, 삼양 NC캠, 이건 반도체 재료, 뭐 그 오를 만한 이유는 다 있는데, 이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다는 얘기는 이제 강한 상승을 보이는 이유는 뭐냐면, 역시 이제 이쪽은 상장된 지 얼마 안 되니까 상장 가격보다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뭐 조금 올랐다 해도 매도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그런 상황에 좀 오늘 이제 힘을 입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중에서도 선택적으로 전부 다는 아니고 개별 이슈를 보유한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바이오 제약이 좀 산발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 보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유리기판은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한번 달아올랐다 조금 이제 쿨 다운했다가 이제 다시 불붙는 그런 재료인데, 오늘도 이제 그 유리기판 관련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로봇인데, 로봇도 그 사무 자동하고 스마트 팩토리죠. 그런 거 또 지능형 로봇 뭐 이렇게 쪽으로 좀 오르면서 오늘은 이제 그 우리가 얘기했던 휴머노이드 쪽 로봇은 좀 그 물량이 나오면서 이식 물량이 나오면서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나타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지에서도 전고체 관련 쪽이 좀 상승했는데, 이건 아무래도 이제 현대차가 3월부터 이제 전고체 배터리 자체 탑재하는 거 이제 본격 가동한다 뭐 이런 거에 이제 힘입어서 특히 이제 전고체 쪽에 상승을 가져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원전 관련도 이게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체코 그 원전 수출이 이제 다가오면서 다시 한번 점화되는 그런 모습 보였고, 그 다음에 이제 AI 소프트웨어, AI 요새끼리 분류되죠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나름 죽지 않은 이슈로 해서 오늘도 상승에 참여하고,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쪽 부분은 AI 소프트웨어 부분은 굉장히 그 매매 원칙을 좀 각박하게 적용시켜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고, 반도체 관련 쪽에서도 뭐 다는 아니고 value chain 다는 아니고 선별적으로 관련 이슈 있는 것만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전체적으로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해 보면 이런 거예요. 트럼프의 관세 부과가 앞으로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될지, 뭐 선언해 놓은 것도 많고 뭐 이렇게 할 거다 이런 건 많은데, 또 한편으로 이제 그렇게 되면 그 관세 부과에 따라서 미국에서 걱정하는 인플레이션 문제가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이번 주에 발표되는 CPI하고 어떻게 이거를 합쳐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 때문에 사실상 시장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관망을, 짧지만 주 중반까지지만 관망을 할 수 있는 상황에 들어왔다. 그래서 뭐 이게 떨어지든 오르든 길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단계적인 관망권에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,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
시장 상황 좀 보면 우리가 이제 그 지난 주말에 상호무역법이라는 이제 이 새로운 이제 무역법 등장 소식을 이제 들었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뭐 그 이름에서도 이미 우리가 뭔지는 알 수 있지만 이게 이제 시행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시행되고 적용될 것인지 또 그에 따르는 이제 다 여러 그 국가별로 영향이 어떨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시장의 판단이 아직은 좀 제대로 서 있지 않은 상태거든요. 근데 이제 모두 그렇지만 트럼프가 하는 게 이제 주로 그렇죠. 우선 막 선언해 놓고 하니까 그 뒤에 어떻게 될지를 이제 시장은 자꾸 궁금해 하는 거죠. 그리고 그 중국하고 이제 얘기됐던 그 추가 관세 부과 또 중국이 거기에 맞서는 이제 보복 관세 뭐 이렇게 시행은 오늘 이제 드디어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뭐 그게 뭐 큰 여건을, 그 시장을 어렵게 하는 여건은 일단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전부터 시장에 상당히 녹아 있었잖아요. 이미 예견된 거니까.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새로운 그 상호무역법 이거를 이제 제정 통과시키고 바로 하겠다. 이렇게 언급하면서 그게 이제 그 내일, 그러니까 미국 시간 2월 10일이니까 이제 오늘 밤 뭐 내일 이렇게 해서 이 법에 관한 중대한 발표를 할 거다. 이렇게 이제 예고를 했어요. 이미 했기 때문에 주말서부터 이제 시장은 이 내용을, 그 새로운 무역법의 등장인 상호무역법에 대한 내용을 좀 더 확인하고 움직이는 게 좀 낫지 않나라는 이제 공감대가 조금 형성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게 이런 거죠. 그러니까 상대국이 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가 얼마냐. 거기에 따라서 미국의 관세보다 높을 경우에 미국도 거기에 상응하는 수준의 보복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. 뭐 이게 이제 핵심인 내용인 법안인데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시지만 이제 FTA 협정이 미국하고 돼 있어서 그 굉장히 상호 낮은 그 관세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관련 법안에 대한 영향이 상당히 제한적일 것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것만 볼 게 아니라 이 트럼프 대통령의 돌출성, 이거 제가 이제 늘 걱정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했잖아요. 그래서 전체적인 세계 무역이 위축되면 어차피 수출을 위주로 하는 우리도 상당히 어려울 수 있다라는 우려가 하나 있고, 또 한 가지는 한쪽에 지금 얘기되는 상호무역법 말고 보편적 관세라는 게 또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가 우리나라의 보편적 관세 도입을 또 들고 나오는 거 아니냐, 이런 걱정은 여전히 남아있다 이런 거죠. 그러니까 지금 되게 불안하게 되는 거죠. 특히 이제 우리가 뭐 나머지 나라들, 여타의 나라들, 그러니까 자꾸 새로운 게 나와요. 지금 보면 상호무역법이 또 나오기 시작했고, 처음에 보편적 관세에서 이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살짝 조금 오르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, 이제 엔달러 환율이 지금 150엔을 밑으로 이렇게 가려고 위협하고 있어요. 지금 조금 전에 보니까 151엔 80전인가 뭐 이렇던데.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엔화의 강세 기조라는 얘기 아니에요. 엔화의 강세 기조. 이거는 뭐냐면 궁극적으로 엔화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이제 시장에서 많이 하는 건데, 이제 그렇게 되면 이게 엔캐리 이 트레이드에 대한 청산과 함께 이게 가져올 수 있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의 수급 불균형에 대한 우려. 왜냐하면 미국의 그 투자했던 돈들이 다시 이제 일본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우려가 여전히 시장의 걱정거리인 거예요. 그런 것들이. 그래서 우리가 뭐 그냥 별로 딴 거에 막 트럼프 취임하고 이러는 사이에 엔화가 이렇게 환율이 150 이런 쪽으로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. 예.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것도, 그러니까 이제 상황이 이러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장은 이번 주 중반에 발표될 CPI하고 이거를 좀 확인하고 시장의 방향을 정하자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런 때는 뭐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해요. 뭐 여기서 그냥 뭐 자기의 뭐 예상을 믿고 막 그쪽 방향으로 가고 이럴 수는 없는 거죠. 조금 조심스러운 행보가 좀 필요한 때 아닌가. 그 우리 시장은 이제 늘 말씀드려왔지만 연기금이 오늘도 나서서 구원투수 역할을 충분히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우리 시장은 오늘 어떻게 보면 요즘에 이제 아주 든든한 백이 생긴 거죠. 그래서 어느 정도 그 바닥에 대한 안전판 역할을 연기금이 해주고 있고, 그 연기금의 뭐 속사정은 정확히 모르지만 업계에서는 한 10조 정도 한국물을 늘릴 수 있는 그 룸이 생긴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상당히 뭐 오랫동안 살 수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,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과연 이제 이런 연기금이 계속해서 이 소위 말하는 국장, 우리 시장에서의 여력은 충분하지만 지속적 매수를 언제까지 할 거냐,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부터는 조금 신경을 좀 써봐야 되는 거 아닌가. 그래서 뭐 어쩌다가 하루 뭐 줄은 건 뭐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전체적인 추세가 지금은 올 들어서 하루도 안 빼놓고 샀거든요, 연기금이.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앞으로 계속 진행되느냐 안 되느냐는 우리가 또 한번 체크해 봐야 되는 수급에서 체크 포인트가 하나 생겼다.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 시장이 결코 뭐 서두를 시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서두를 시장은 아니고, 매매 원칙 제가 말씀드렸던 그게 이제 시장의 수급을 나타내는 지표잖아요. 그러니까 매매 원칙 틀에 그 종목, 해당 종목을 딱 넣어서 이게 매수냐 매도냐 기다릴 거냐를 결정 지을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. 그러니까 되게 그렇게 하면 심플해져요. 그러니까 이거는 꼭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뭐 혼돈스럽고 기다리긴 좋은데 오늘은 왜 빠지고 뭐 내일은 왜 이러고 막 이게 이 갈피를 잡을 수가 없을 때 매매 원칙을 놓고 매매 원칙의 틀에서 봤을 때 어떻게 매매 결정을 해야 되느냐 하는 도움을 받으시는 게 이런 시장에서는 굉장히 그 확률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시장은 뭐 아닌데 그냥 뭐 막 뭔지를 해야 된다는 조바심은 좀 뒤로 미뤄도 되는 시장 아닌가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매일 시장에서 매일 사고 매일 팔고 이럴 필요 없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그래서 시장이 아직 아닌데, 분주할 때 아닌데, 그러면 무엇을 억지로 막 매매를 해야 될 필요는 없겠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